원장님, 침샘보톡스 초음파 이용해서 맞아야 돼요?
침샘보톡스 한 10년, 20년 동안 여태까지 초음파 없이 잘 시술을 하셔놓고 갑자기 왜 초음파 얘기가 나오지?
네, 안녕하세요. 피부대장 도블리TV의 도블리입니다. 오늘 제가 특이한 얘기를 좀 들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그리고 오늘은 조금 전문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원장님께도 직접 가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오늘 어떤 고객님 중에 한 분이 침샘보톡스를 하는데, 이제 침샘보톡스 제가 맞잖아요. 꾸준하게 턱보톡스랑 침샘보톡스 이렇게 맞는데, 침샘보톡스를 맞으면서 이제 그 고객님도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그 뭐지? 그 초음파로 여기를 확인해서 놓아주냐 라고 해서 제가 어떤 곳은 보톡스를 초음파를 이용해서 놓는다는 병원이 있다고는 들었어요. 뭐지? 근데 저희는 이제 그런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니라고 했죠. 아니라고 했는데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최근에 인스타그램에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침샘 보톡스를 초음파로 놔야 되는 이유 하면서 이제 침샘 보톡스를 초음파로 놓지 않으면은 제대로 된 곳에 들어가지 못해서 턱 보톡스로 들어갈 수도 있고 효과가 별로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때까지 그런 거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초음파를 이용해서. 물론 뭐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 어? 그런가? 해서 지금 원장님한테 물어보러 가려고요. 이때까지 저는 그렇게 안 맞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원장님한테 여쭤보고, 원장님한테 진짜 초음파가 필요한 건지, 그럼 저 초음파를 이용해서 맞고 싶다 라고 하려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요. 이게 진짜 초음파를 이용해서 침샘 보톡스를 맞아야 되는 건지. 그럼 한번 원장님께 여쭤보러 가겠습니다. 네, 원장님한테 가겠습니다. 원장님 좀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가자. 원장님,
네, 네.
침샘 보톡스 초음파 이용해서 맞아야 돼요?
왜요?
아니, 유튜브래 그 인스타그램에서 요즘에 초음파로 맞아야 막 턱 근육으로 안 들어가고 침샘 근육으로 들어가고 초음파를 이용하지 않으면은 잘못 맞을 수도 있대요.
네.
진짜예요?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침샘보톡스 한 10년, 20년 동안 여태까지 초음파 없이 잘 시술을 하셔놓고 뭐 갑자기 왜 초음파 얘기가 나오지? 그 침샘 보톡스는요, 그 피부에서도 침샘이 이제 커지신 분들은 모양이 보여요. 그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여기 만져보면은 이렇게 콩알처럼 잡히거든요, 침샘이. 침샘이 여기 아예 잡혀요. 그리고 큰 분들은 그냥 눈으로 이렇게 봐도 보여요. 그럼 굳이 뭐 초음파 봐야 되나? 잘 들어가는데 정확하게.
그쵸?
이 이제 귀밑샘 같은 경우에도 턱은 이렇게 힘주라 그러면은 응 하고 힘주면은 여기 근육이 다 잡혀요. 어디 있는지 근육을 다 만져볼 수 있어요. 근데 침샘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요 귀 앞쪽에 그 귀 밑쪽에 이렇게 해서 요 정도의 한 귀밑샘이라고 이렇게 볼록 이제 튀어나오거든요. 커지면은 거기 이렇게 만져보고 주사 놓으면 되는데 굳이 초음파까지 봐야 될까요?
굳이 필요 없는 거죠?
<laughs> 저는 뭐 아니 뭐 초음파 뭐 하면 좋을 순 있겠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too much 아닌가?
아, 원장님 의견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원장님한테 여쭤보고 왔거든요. <laughs> 근데 저도 보톡스를 초음파를 보면서 놓는 병원이 있다고는 아까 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굳이 침샘 보톡스를 초음파를 이용해서 맞아야 되나? 저도 그 생각은 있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저는 이때까지 침샘 보톡스를 맞으면서 초음파를 사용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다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저도 제 고객님들 오시면은 턱 보톡스 하잖아요. 이건 제 체험 느낌이긴 한데 턱 보톡스를 하면은 턱 보톡스는 여기에요. 침샘 근육은 여기거든요. 근데 요거를 맞으면은 여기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이상하게 여기 관자랑 이 턱 침샘 근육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맞을 때 여기도 같이 맞는 걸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제 고객님들 이 침샘 근육을 맞았을 때 효과가 굉장히 괜찮았어요. 즉, 저는 침샘 보톡스 굳이 만약에 침샘 보톡스가 예를 들어서 5만원이라고 할게요. 5만원인데 그 병원이 초음파를 이용해서 놓는데 똑같이 5만원이다. 그럼 거기 가세요. <laughs> 근데 5만원이 아니고 뭔가 금액이 더 있다. 그러면은 거기에는 그 초음파 금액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거기서 뭐 공짜로 해주겠어요. 그 초음파 안 써도 되는데 쓴다는 것은 뭔가를 더 희망하는 게 아닐까, 그 병원에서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퀄리티가 높으면 높을수록 또 가격을 더 받고 싶은 거는 당연히 뭔가 장사를 하거나 사업하는 사람의 입장에선 당연한 거니까요. 그리고 퀄리티를 이용하는 것도 소비자의 당연한 권리고요. 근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굳이 초음파를 이용해서 금액이 만약에 똑같지 않고 좀 더 비싸다면은 굳이 그럴 필요 있나? 차라리 저라면은 그냥 일반 침샘 보톡스를 하고 그리고 아쿠아필이라도 토닝이라도 하나 더 할래요. 그게 제 외모를 지켜주는 길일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인스타그램에서 그런 얘기가 많아가지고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봤고요. 너무 침샘 근육에 뭐 초음파를 이용하지 않아도 되니까 여러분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저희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일 있으면 찾아뵙고, 지금 이 얘기 나온 의미로 제가 다음 해에는 그 맞을 때가 됐거든요. 턱이랑 침샘 보톡스, 여기 보톡스 직접 맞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때도 제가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초음파를 꼭 봐야 되냐고. <laughs> 자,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